한 여자가 시누이의 얼굴에 그림을 그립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고 정말 내가 고민하다 말하는데 평소에 개도 안 먹을 음식을 우리 엄마한테 드린다고?
그래도 어머님이 처음보다 몸무게 십 킬로그램까지 찌셨잖아요. 제가 그때 얼마나 뿌듯했는데.
여보, 내 동생한테 왜 그렇게 말해? 동생도 우리 엄마 걱정돼서 그러는 거잖아.
좋아요. 그렇게 어머님이 걱정되면 앞으로 아가씨가 직접 요리하세요. 어차피 시댁에서도 찬밥 신세잖아요. 시댁에선 움츠러든 거북이 같이 지내면서 친정 와서는 저한테 호령질이세요.
며느리의 날카로운 한마디에 시누이는 거북이처럼 움츠러드는데
야, 내 딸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제가 만든 음식이 개밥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요리하느라 손목도 아픈데 이제 안 할래요. 누가 싫다고 하면 그 사람이 직접 하세요.
며느리가 요리 파업을 선언한 후 시누이는 며느리 옷장을 뒤지고
아가씨 왜 허락 없이 제 목걸이랑 옷을 입은 거예요?
언니한테 왜 허락받아야 돼요? 오빠 건 다 내 건데.
맞네. 딸아, 이 옷 마음껏 입어. 마음에 드는 거 다 가져가도 돼.
좋아요. 이거 다 합쳐서 사십육만 원이에요. 이건 다 제 돈으로 사서 구매 기록도 있어요. 어떻게 계산하실 거예요?
갑자기 집이 도매상으로 바뀌고 다들 비싼 가격에 당황을 하는데
오빠 와이프 관리 안 해. 나 시댁에서도 충분히 눈치 보며 살고 있어. 이 년 동안 새 옷 한 벌 못 사봤다고 그냥 이 옷이 예뻐서 입어보고 싶었는데 왜 돈 내라고 해?
여보, 뭐 하는 거야? 동생이 그냥 예쁘게 꾸미고 싶어 그런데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예쁘게 꾸미고 싶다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리 와봐요.
꺄!
가까이 와봐요. 이 빨간 립스틱이 당신들 얼굴에 묻을지 장담 못하니까. 이제 예쁘게 꾸몄죠? 제가 저녁에 돌아오기 전에 시댁으로 돌아가세요. 안 그러면 직접 내보낼 거예요.
여보, 어디 가는 거야? 빨리 동생한테 사과해. 누가 보면 사람인지 귀신인지 모르게 해놓고 어쩌자는 거야?
맞아. 나를 이런 꼴로 만들어 놓고 오빠 오늘은 제대로 혼내줘야 해.
아가씨, 시댁에선 아무 말도 못하면서 친정에서만 큰 소리 치잖아요. 제가 해달란 거 다 해드렸더니 이젠 절 만만하게 보시는 거예요? 어머님이 아가씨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저한테 시켜라는 거 알고 있어요.
며느리의 폭탄 발언에 가족들은 당황하고
우리 남편이 승진 후부터 젊은 비서랑 계속 수상해. 내가 한두 마디 하니까 친정으로 꺼지라고 했어.
이때 장보고 온 며느리
어, 아가씨 또 오셨어요?
여기가 딸 집인데 왜 못 와? 너는 점심에 동생이 좋아하는 음식 해라. 게랑 새우 준비 좀 해. 그리고 며칠 더 있을 거니까 방도 정리하고.
아, 네. 게랑 새우 안 샀네. 다시 나갔다 올게요. 두 분 얘기하세요.
핸드폰을 두고 온 게 생각나 다시 집으로 들어가려는데
시댁 시누이가 돌아오자마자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밥상에도 못 앉게 해. 시어머니도 내 편 안 들어줘.
그 집 사람들 정말 사람 아니구나. 너는 친정에서 편히 지내. 필요한 거 있으면 며느리한테 무조건 시켜. 걔는 내 며느리니까 맘대로 해도 괜찮아.
제 딸은 금덩어리, 며느리는 똥덩어리 취급하는 시어머니.
시댁에서 당한 화풀이를 왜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전 아가씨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에요. 아가씨 불행은 아가씨 잘못이지 왜 제 탓을 하세요?
무슨 감정 쓰레기통이야? 가족끼리 서로 이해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당신들 중 누가 날 이해해줬어요? 저는 남의 화풀이 상대 안 해요. 오늘 밤 제가 돌아오기 전에 아가씨 보내세요. 아니면 우리 내일 이혼이에요.
며느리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